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의 렉키로나가 코호트 연구를 통해 가지고요, 기전작동을 증명했습니다. 자, 주가는 언제 아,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할까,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가장 이제 기대가 되었고 작년에 실망으로 주가 하락의 어떤 어, 근원이 되었던, 상당히 좀 아팠던 렉키로나죠. 어, 기대만큼의 어떤 실적으로 연관이 못 됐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국내적으로 어떤 차별적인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 논란이 있었던 부분에서 조금 그래도 긍정적이었던 부분들 표류하던 렉키로나주가 코호트로 이제 기전 작동을 증명했다. 이게 코호트라는 말은 이제 바이오주들 보시면 많이 나오는데요. 본래 이제 로마에서 이제 군인들을 일정 뭐 그룹으로 나올 때 그걸 이제 코호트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최근에 어떤 의학의 분위기가 근거 중심으로 이제 약물의 어떤 그 효과라든지 이 부분을 증명하는 부분이겠죠. 가장 이제 낮은 정도의 어떤 이제 근거 중심의 약효를 어, 증명할 때 보통 이제 어, 뭐 전문가의 어떤 경험적인 어떤 근거라든지 뭐 소수의 어떤 환자가 좀 효과가 있었다, 요런 어떤 수준이라 그러면 요거보다 조금 이제 올라가는 부분 중에 어, 있는 게 이제 코호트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 코호트 연구는 이제 특정한 어떤 이 조건 하에서 이 부분들을 통해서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따지는 거죠. 그래서 이월 달에 오미크론 변이가 이제 주종이 되다 보니까 사실 이제 국내에서는 셀트리온의 렉키로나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공급이 중단되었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해외 관련되는 어떤 렉키로나의 어떤 매출이라든지 공급 관련되는 부분들도 기대치가 낮아 있는 상태에서 이번 이제 첫 번째 코호트 조사 결과가 이제 발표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통해서 병원의 어떤 체류 기간의 어떤 단축을 할 수 있느냐, 질병의 악화 감소 효과 등 완치자 혈액의 어떤 중화항체를 활용한 작동 기전을 증명했기 때문에요. 현재 이제 그 셀트리온이 오미크론 전용 어떤 치료제 개발을 흡입형 관련되는 부분으로 지금 이제 임상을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개발에도 활기를 띨 수 있는 어떤 전망이다. 그래서 렉키로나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이 코호트로 기전 작동을 증명했기 때문에 어, 나머지 어떤 변이 관련되는 부분에도 이런 부분에 좀 이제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부산대 약대 박수신 연구원들이 이제 진행한 이번 경도 코로나십구 환자에 대한 어떤 렉키로나 투약의 어떤 효과 안전성에 관련 코호트 연구 결과가 대한의학회 이제 여기에 게재가 되었다는 소식이 이제 기사가 나왔던 부분이죠. 그래서 렉키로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항체 치료제가 완치자의 어떤 이제 혈청에서 이게 반응할 수 있는 어떤 중화항체를 이제 선별해서 이 바이오 회사들이 이제 보, 보통 하는 이제 어, 세포주를 개발해서 이제 세포 배양 방식을 해서 대량으로 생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이제 어, 그 항체를 생산하는 어떤 치료제가 렉키로나인데요. 그래서 이 효과 효능이 어, 고위험군의 어떤 경증이라든지 이 중등증 환자의 어떤 치료제, 중증 환자가 아니라 어, 중증으로 가기 전 단계에 있는 경증과 중등증 환자 어떤 치료 형태다. 그래서 식약처가 삼상에서 렉키로나 어떤 투여 결과가 그 나왔을 때 고위험군 사백사십육 명에서 중증 이환 비율이 위약 대비해서 칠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회복 기간도 이제 사 점 일이로 단축되었다. 이걸 통해 작년 이제 구월 달에 국내에서 이제 정식적으로 허가를 받았던 부분이죠. 근데 이제 이상에서 이 효, 효능 관련되는 부분이 논란이 있었다. 이것 때문에 이 코호트 조사를 착수했다는 겁니다. 그게 작년, 어, 재작년 이십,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 작년 사월 십육일까지 입원한 이제 코로나 환자의 어떤 의료 기록을 이제 죽거나 퇴원할, 에, 이제 연구기간 이 그때까지 이제, 어, 추적 관찰해서 작년 오월 십사일에 뭐 종료를 했고, 고위험도, 어, 경도 코로나십구 환자 중에서 렉키로나 치료받았거나 그렇지 않은 그룹에 할당해 가지고 이 예후를 관찰한 거죠. 이 병의 어떤 진행 정도를 봤는데, 그래서 입원한 환자 천육백십칠 명 중에서 투여 가능 대상자가 구백칠십 명, 실제로 이제 투약한 부분은 삼백칠십칠 명, 어, 비투약한 것은 오백구십삼 명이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코호트 부분으로 나눠 보니까 에, 투약군에서는 이제 복합 원인 사망의 질병 악화가 오 퍼센트 좀 거쳤는데요. 비투약에서는 이십일 점 오 퍼센트다. 그래서, 어, 입원 기간도 투약군이 예, 비투약군보다 좀 짧았다. 그래서 안전성과 관련해서도 일부 혈액학적 어떤 부작용이, 어, 렉키로나제 어떤 투약군에서는 이제 더, 어, 빈번했지만 중증은 없었다. 그래서 뭐 다른 부작용도 서로 뭐 유사한 어떤 부분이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 가지고 이번 이 코호트 스터디를 통해 가지고 이 렉키로나 관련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어떤 임상 효과가 실제로도 이 코호트 연구를 해봐서 다시 해보니까 효과가 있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일상적인 어떤 임상적 적용에 대한 충분한 증거가 이제 부족했지만 이번 실제 증거, 실제로 이제 이 환자들 대상으로 이번 증거를 통해 가지고는 코로나십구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다.
그렇다면 사실 이제 국내에서 렉키로나 어떤 투여 과정에서 상당히 좀 차별적인 부분이 나왔던 게 결과적으로 상당히 좀 아쉽죠. 어, 그래서 이제 오미크론 변이 전에 이제 델타 이슈가 있었을 때 사실 많은 어떤 이제 렉키로나 어떤 투약을 현지 의료진들이 많이 요구했을 때 어, 그렇게 사용을 많이 안 하다가 이제 델타가 조금 문제가 되니까 막 하다가 결국 이제 오미크론이 가면서 또 이제 약의 어떤 부분이 안 닿는데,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 리제론이라든지 일라이릴리 어떤 투약의 어떤 흐름하고 비교해 보면 상당히 좀 국내에서도 차별이 있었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수출이라든지 기타 국가의 어떤 매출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영향이 뭐 여러모로 있었다. 이런 어떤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죠. 렉키로나가 효과가 이렇게도 괜찮았는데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개발됐던 부분인데 제대로 팔지 못했다는 부분들이 사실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뼈아픕니다, 사실은. 아, 그래서 이제 델타라지 오미크론 변이의 어떤 유행 이전에 시행됐다는 어떤 한계에도 불구하고요, 완치자 혈액을 활용하는 항체 치료제의 어떤 작용, 작용 기전을 증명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 기술력 개발력에서의 셀트리온은 여전히 뭐, 어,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서 향후에 이제 오미크론 관련되면서 진행되고 있는 흡입형 관련되는 어떤 결과들도 어, 나오게 된다면 뭐 좋은 결과 어떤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제도 이제 국내 기사가 나왔는데 오늘도 보면 이제 어, 포브스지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세계 억만장자 뭐 명단을 어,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국내에서 보면 이제 김범수 카카오 의장하고 이제 이재용 어, 삼성전자 여기가 뭐 일주 그 같아요, 일 등으로. 근데 이제 서정진 이제 명예회장이 셀트리온 어, 여전히 이제 뭐 팔조 오천삼백억대로 국내에서는 이위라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는 뭐 삼백. 그러니까 주주들도 사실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어, 부를 좀 누리고 회사의 어떤 임직원도 저런 어떤 등급이 있으면 좋을 건데, 여전히 이제 서정진 명예회장은 어, 어마어마한 이제 부를 이뤘는데요. 예, 주주들 입장에서는 피눈물을 흘리는 어떤 상황이 최근에 많이 좀 벌어져 있는데요. 빠르게 이제 주가 회복이 어, 이루어져야 되는 어떤 상황이지만 쉽지 않은 어떤 흐름을 계속 좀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어떤 주가 수준이 이천십구 년도의 어떤 수준에서 계속 이제 옆으로 어, 아직 그 회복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의 흐름들이 아침에는 조금 이제 뭐 좀 전체적으로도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이제 뭐 어, 크게 이렇게 나쁘진 않았던 흐름들을 보이다가 큰 뭐 흐름은 없었죠. 그래서 장 초반에는 뭐 주가 소폭 상승 뭐 이런 기사들도 나왔습니다. 뭐 큰 의미 있는 부분 아니고요. 최근에 이제 어제도 나왔던 부분이 이제 알앤디 투자에서 어, 모든 어떤 이제 바이오는 사실 이제 알앤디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선진국급으로 계속 이제 하고 있는 셀트리온. 그래서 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예, 매출액 중에서 사천억대를 예, 알앤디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십이 점 오 퍼센트면 거의 이제 뭐 글로벌 빅파마 수준으로 셀트리온 하고 있다. 그래서 이 결과들이 향후에도 후발 어떤 바이오시밀러라든지 바이오 신약까지도 장기적으로는 이어지기를 좀 기원을 좀 해봅니다. 어, 차트상으로 흐름을 보면요. 어, 셀트리온 관련주들이 아침에 조금 이제 윗골이 좀 나와서 십칠만 원대까지 갔다가 다시 또 십육만 육천오백 원, 시간에는 뭐 큰 흐름이 없었고요. 자, 기관들이 어, 그나마 이월 달부터 좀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어, 기관 어떤 수급이 중요했는데요. 최근에 다시 이제, 어, 블록딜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고 난 다음에는, 어, 이번 주는 그죠? 예, 지난주 후반부터 이번 주는 이제 기관들이 다시 또 매도를 하고 있어요. 자, 외국인들은 이제 이번 주에는 좀 매수를 좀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어, 개인들 같은 경우는 어제 오늘 좀 매수를 했습니다만, 예, 주가는 여전히 또 시장의 흐름으로, 어, 큰 흐름을 못 하고 있습니다. 뭔가 좀 오르려고 하면 또 이제, 예, 금리 이슈가 나오르고, 그러니까 남들 갈 때 못 가고, 어, 또 안 갈 때는 더 안 가고, 이런 어떤 부진한 흐름이 계속 좀 되고 있는데요. 수급상의 어떤 이런 부분들도 계속 이제 아직 호전이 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아, 순위도 이제 뭐 에코프로비엠에 이제 뭐 또 다시 또 역전이 되는 어떤 흐름까지 좀 나왔네요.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도 약세 흐름들, 그리고 삼월 달에 어떤 반등이 블록딜 이슈 이후에 다시 또 부진한 흐름이 가고 있는데요. 자, 어, 조금 있으면 이제 사월달, 오월달 일 분기 실적 어닝까지 이제 연결이 될 건데요. 그러니까 일 분기 실적에 따라서 셀트리온의 아, 중기 흐름들도 조금, 어, 변화가 될지 이 부분들을 중심적으로 보시면서 봐야 됩니다. 내일은 자, 십칠만 원대의 어, 회복이 어떻게 될지 이 부분 관심 두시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